동현은 병동입니다. 크로트 스프란 정신병원 도전 가자. 하나, 이속 증가. 왜 이번에 안 깔리는 거야? 깔고 깔고. 나이스! 시작합니다. 맞아, 여기서 바로 누를 수 있냐 그게 궁금했는데 말이지. 한번 보내요. 나이스 덧! 오, 덫이 좀 빠른데? 아, 발전기 역시 빠른데? 이걸 내려? 깡 봐라 이거. 나이스! 이거 올라간다? 덫 갖고 갑니다. 큰집 환자 다 빼는 중 스티브가 열받게 하는 스타일이시네. 돌면서 밝게 하고 일단. 와, 이걸 그냥 이렇게 간다고? 그럼 죽어라 빨리 좀. 죽어! 걸고 깔고. 여기 스티브. 나이스! 나이스 레온. 나이스! 너무 잘하시는데? 여기. 그래도 발전기 스피드가 올라가요. 제가 덫으로 이제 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좀 약하군요. 가지고 발전기 차고 다니는 거랑 덫 많이 깔아놓는 거 위주로 하자고. 근데 다행인 건 토구분이 엄청 잘한다는 거야.
나이스! 여기 한 명. 게다가 다친 채. 차주고. 세이블 이걸 하얀 세이블. 됐고. 양념 쳐놓을게요 제가. 여기서 여기 두 명 있던 거 너무 좋지. Nice shot. Nice shot! 여기 go. 뭐야 이 사람은 왜 괜찮은 거지? 대하인가요 무슨? 라라 대하임? 구출된 지 얼마 안 됐구만. 항야 항야. 라한테 너무 꽂히면 안 좋은데 라라한테. 야 귀창이냐 너 무슨? 아 여기 열받게 얘는. 죽을래? 나이스 샷 보내시고. 아 이걸밖에 안 됐잖아. 난 거의 한 막걸리인 줄 거의 이 정도 하는 거. 차놓고. 그렇지! Go. Nice shot. 덫을 한번 이득 봐야죠. 라라 막걸 쫓아갈게요. 라라 막걸. 라라 막걸. 그렇지! 콤비네이션 나이스. 이거 묻혔다 방금. 따당. 따당각 묻혔다. 대박각. 큰 집 위에 2층에 한 명 있음. 두 명이었음. 다음. 케이트 막걸. Nice. Go. 잘 깔아놨죠? 깔고.
Yes, baby! Nice shot. 테이블 보내고 kill. Nice shot. 막걸리인데 안 살리시네. 사주고 여기 덧. 아, 너무 좋으신데. 묻혔다. 딱히 안 보임 여기. Nice 추격 nice. 안 따라가겠습니다. 저기 여기 지킬게요. 이발. 큰 집 2층에 사람 있음. 레온. Good job. 레온 막걸리요. 나쁘지 않은걸? 여기 아까 사람 없네. 뭐야 이거? 버그? 방금 버그인 듯? 일단 제 생각에는 4kill까지는 갈 수 있을 듯? 어, 앞에 까마귀 사람 있다 여기. 이건 뭐야? 이거 뭐예요? <laughs> 핵이야 버그야? <laughs> 핵이야 버그야 이거? 일단 있어봅시다. 핵인지 버그인지 모르겠는 게임이 있다? 여기 있다. 딴 애를 잡아보면 될일? 애들이 안 보이. 4kill은 했거든 일단. 그래도 미션은 성공인데 찝찝하단 말이지. 센터콜 돌린 게 신기하다 그래도. 어, 여기다. 차주고 케이트 앞에 막걸리거든요. Nice shot. Aim 묻혔다. 몰아드릴게요.
Good job! 호두님! 사보타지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이거 핵인데 어떻게 핵인가 버그인가 모르겠거든요? 지프를 해야 되나? 내가 지프를 해도 이래 못 잡잖아 어차피. 제가 핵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버그 같긴 한데 천천히 기다려봅시다. 뭐 그게 있겠습니까? 스트레스를 좀 할 것 같지 않아? 깔아놓고. 아, 덧 깔면 이속 빨라지는 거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이건 그거예요. 애들이 안 보이는 걸 이제. 근데 출구 앞에 덧 작업 중입니다. 세이블이 버그의 주화입마에 빠져버렸어. 그래서 덕후 기본 능력 있으면 진짜 좋겠다. 더 바랄 것이 없는데 그러면. 호구님이 돌아줄 거거든? 어, 찾으셨나 보다. 저 핵이구나, 핵? 아, 핵 버그 의심 유저. 뭐야 이거? 여기다 깔고. 응? 버그 같은데? <laughs> 네, 버그 같지 않아? 이거잖아. 상상도 못한 정체? <laughs> 상상도 못한 정체? <laughs> 핵인지 버그인지 모르겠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아니, 핵인지 버그인지 모르겠는 게임이 있다? 아니, 말이 되는 거야 이게? <laughs> 그만하 자식아! 그만한 녀석아! 가봅시다. 조종당하는 걸 수도 있어가지고 얘가. 난 중요한 괘씸한 게 나머지 두 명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근데 나머지 두 명은 어디서 스트레스 하는 겁니까 지금? 예? 너무 스트레스 하잖아.
아니 다 안 보이는 게 말이 됨? 두 명 한 스텔스 얘는 쟤는 뭐 핵이나 버그라고 나머지 두 명도 그런 건 아닐 거냐, 그지? 땅에 박혀있나? 진짜? 캐비넷에 있는 걸 봤어요 일단은. 얘는 핵이 아니겠지 이러면? 다리나 발견! 와 이거 뭐냐? 나 강종됨. 나 그냥 강종됨 여러분들.